오케이. 예, 제 나름 가수 일등.
야, 어, 하, 생소랑 baby.
Okay, right. 너무 걱정하지는 마.
Yeah, man.
보란 듯이 살아볼 거야.
생애
후회는 사치일 뿐이야. 다시 시작해볼게. Say.
나 어제 또 울었어. 나 어제 또 슬펐어.
왜 이런 바보를 사랑한 거니?
이젠 그대뿐인걸. You
네 마음이 예뻐서 네 사랑이 고마워. 이제 네 손을 잡고 다시 태어날 거야.
내 손을 잡고
여러분 안 일어나! 일어나! Come on! 바보도 사랑합니다.
모두 뛰어.
노래 주신 이 사랑
이 정도 뛰어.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
이젠 그대뿐인걸.
이제 목숨을 걸고 이제는 그대만을 바라보며 사는 거. I love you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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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제 또 울었어. 나 어제 또 슬펐어.
왜 이런 바보를 사랑한 거니? 와야야야.
손을 머리 위로.
Jamaica River Circle.
이런 나라 너 사건 그의 역기로
Number one 엠씨 마이크 내려놓기.
독일을 쫓아간다. 내 소리 바라는 이름 대체 무엇을 원해? 이미 저버린 태양 배들은 나온 노을만 시인들의 노래. 독일을 쫓아간다. 내들 바라는 이름 바라 대체 무엇을 원해? 또 다른 꿈에서 나 이미 저버린 태양 배들은 나온 노을만 시인들의 노래. 또다시 추억을 지우네. 오.
바보도 사랑합니다.
저기까지
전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 나 이제 목숨을 걸고 이제는 그대만을 바라보며 사는 거. I love you girl.
I love you girl.
I love you girl.
I love you girl.
I love you girl. Oh, oh. 자 여러분, 지금부터 여러분과 저희가 하나가 되는 시간입니다. 준비됐어요?
안 들려. 진짜 준비됐어요.
스컬 준비됐지?
한 번씩. One, two,
Say la la la.
라라라.
Say la la la.
더 크게 라라라. 한 명도 빼지 말고 소리 질러.
사랑합니다. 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
마지막!
나 이제 목숨을 걸고 이제는 그대만을 바라보며 사는 것. I love you gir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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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and cry. Rastafari.
My brother 하하 스컬 무한도전 big up big up.
Yeah, my brother boy.
그리고 여기 있는 여러분이 제일 멋있어요.
Alright.
블럭.
그리고 내 물건 내놔. 내 모자에 선글라스 어디 갔어?
미친 듯이 춤을 추고 음악 소리에 다시 눈을 뜨고 지친 삶에 물을 주고 웃어봐. 미친 듯이 춤을 추고 음악 소리에 다시 눈을 뜨고 지친 삶에 물을 주고 웃어봐.
소리 질러. 흔들어 좌로 우로 마구 사랑의 섹시 너의 눈빛 다가와 나의 품에 안겨 영원한 나만의 사랑. Yeah, yeah. Yeah, yeah. 흔들어 손을 좌로 우로 마구 흔들어 손을 좌로 우로 마구 흔들어 좌로 우로 마구 사랑의 섹시 너의 눈빛 다가와 나의 품에 안겨 영원한 나만의 사랑. Yeah, yeah. Yeah, yeah.